남편의 악습을 고쳐주고 싶어요. 남편은 여러 가지 나쁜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남편의 악습을 고쳐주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남편의 악습을 고칠 수 있을까요? 비슷한 사람은 있어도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일심동체가 되어야 하는 부부도 서로 다른 까닭은 팔과 다리가 각각 해야 할 역할이 다른 것처럼 아내와 남편은 각각 다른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부싸움은 사소한 일로 시작됩니다. 양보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은 일이거나 고해성사를 받아야 할 대죄도 아닌 일로도 싸우게 되는 까닭은 자존심 싸움입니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온 남편이 양말을 훌러덩 벗어서 아무 곳에나 던져 놓습니다. 화가 난 부인은 세탁물 바구니에다 뒤집지 말고 벗어서 갖다 놓으라고 소리쳤습니다. 남편은 별것도 아닌 일로 소리를 지른다고 더 큰 목소리로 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부인은 싸움의 원인이 양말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남편은 부인의 앙칼진 목소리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냉전이 계속되면서 싸우는 것이 힘들고 싫었던 아내는 싸움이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며 양보해버리고 성당에 가서 봉사활동하면서 위로를 받습니다. 남편에게서 받지 못한 존중을 신자들에게 받기도 하고 하소연은 기도가 되어서 하느님께 도달했다고 믿게 됩니다. 부인은 남편의 신앙이 깊어지는 것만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잘못했을까요? 저는 누구 한 사람이 틀린 것이 아니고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양말은 소파 옆에 있다가 천천히 세탁 바구니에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하고 던져 두었다가 잊어버렸다고 고해성사를 받아야 하는 일은 아닙니다. 물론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 벗을 때 아예 세탁 바구니 앞에서 벗으면 된다는 생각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각각 생각이 다른 것일 뿐입니다. 되풀이되는 까닭은 적당한 선에서 양보하고 싸우는 것이 싫어서 성당으로 도망갔기 때문입니다. 양말이 등장할 때부터 싸우기 싫어서 양보할 때까지 부인은 하느님을 가정에서 밀어내고 하느님 부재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양보하는 것도 잘못이었고 사랑하는 것도 잘못이었고 사랑이 되어야 했습니다. 매번 말없이 잔소리도 하지 않고 발에 걸려서 채이고 거실에 돌아다니게 하는 양보도 잘못이고 매번 인상을 찌푸리며 두 손가락으로 벌레 집듯이 대신 집어 세탁 바구니에 갖다 넣는 사랑도 잘못입니다. 예수의 양말이다. 외아들 예수의 양말을 치워주겠다고 하느님께서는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된다는 것은 하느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양말이다. 신난다. 예수님 양말을 치워드릴 기회가 왔다. 라고 기뻐해야 합니다. 아내의 그런 모습은 남편의 눈에 사랑이신 하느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신앙이 깊지 않은 남편에게 하느님을 보여주고 체험하게 해주고 그렇게 남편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활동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세상을 이기십니다. 그렇게 하면 남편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대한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 세탁 바구니 앞에서 양말을 벗어 넣을 것입니다.
성당에 가서 봉사하는 것은 활동이고 남편과 서로 사랑하는 것은 관상입니다. 남편의 신앙이 깊어져야 한다는 생각은 내가 신앙에 있어서 앞서 있다는 교만입니다. 남편의 신앙을 깊게 만든 것이 우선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하느님과 일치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느님과의 일치, 하느님처럼 생각하고 하느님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과의 일치를 이룰 때 반듯한 신앙으로 참된 성교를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혼인도 관상으로 초대받은 성소입니다. 하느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모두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긴 그 승리는 바로 우리 믿음의 승리입니다.